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Play at Home을 통해서 아홉 가지 인디 게임과 호라이즌 제로 던 컴플리트 에디션을 무료 배포한다고 합니다. 소니 인터랙티브 엔터테인먼트는 Play at Home 플레이 프로그램이 다음 타이틀 라인업을 소개했습니다. 삼월 이십육 일 정오에 시작하여 사월 이십삼 일 정오에 종료되는 이번 캠페인의, 캠페인을 통해 자, 집에서 코로나를 피해서 게임을 즐기라는 자, 의도죠. 자, 이렇게 무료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모두 아홉 가지 인디 게임이 발표되었습니다. 자, 먼저 압주인데요. 저니 플라워의 예술적인 정신에서 태어난 게임이죠. 다이빙을 소재로 하고 있고요. 바닷속 아름다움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 자, 해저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자, 다음에 엔터 더 건전입니다. 자, top view 방식 픽셀 그래픽 슈팅 게임인데요. 전설의 보물인 과거를 지울 수 있는 총을 찾기 위해 부랑자 무리가 쏘고 수집하고 구르고 책상을 뒤덮, 뒤엎는 총싸움 던전 스크롤 게임으로 이미 PC, 스팀으로 발매되어 큰 인기를 얻었던 게임이기도 하죠. 다음에 레즈 인피니티입니다. 피에스포와 피에스브이알을 통해 remaster된 게임이죠. 저 음악을 보는, 영상을 듣는 느낌의 게임입니다. 자, 스릴 넘치는 광경 그래픽이 특징이고요. 슈팅 액션 게임입니다. 자, 다음에 유명한 게임이죠. 서브노티카 해저 생존 어, 샌드박스 게임입니다. 자, 바다에 추락한 주인공이 외계 행성에서 자, 살아남아야 합니다. 다양한 자원을 얻고 만들어야 합니다. 자, 다음에 The Witness입니다.
This P D A has rebooted with one directive.
여러 가지 탐사 지역과 오백 개 이상의 퍼즐이 존재합니다.
To keep you alive.
모든 퍼즐이 새로운 아이디어를 선보이는 open world 방식 싱글 플레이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Scans indicate this location supports a diverse and healthy ecosystem.
삼월 이십오 일부터 무료로 피에스브이알 게임도 제공합니다.
Exploration is conducted at your own risk.
자, 다음에 소니 인기 게임이죠. 어, 아스트로봇입니다.
Utilizing alien resources is a proven survival strategy.
브이알도 발매되었죠. 자, 아스트로봇 레스큐 미션인데요.
Explore, study, catalog new species, secure food and energy, and gather data on unusual phenomena.
피에스브이알의 힘을 통해서 새로운 자, 방식으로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도움이 필요한 이백여 동료를 구출하기 위해 아스트로를, 아스트로를 조작, 조작해야 합니다.
자, 무척 캐릭터가 귀여웠던 기억이 납니다. 다음에 모스인데요. 저 귀여운 생쥐가 주인공인 브이알 게임입니다. 피에스 브이알용으로 개발한 이 게임에서 게이머는 거주지 경계 너머 자, 위대한 꿈을 품고 있는 어린 쥐 퀘를 조작해야 합니다. 자, 숲속을 탐험하고 여러 퍼즐을 풀어야 하죠.
Shouldn't have gone so deep.
자, 다음에 썸퍼입니다. 클래식한 리듬 액션 방식이고요. 자, 멋진 오디오가 특징입니다. 그리고 페이퍼 비스트인데요. 자, Another World from Dust를 개발한 회사의 게임이죠.
Who did this to us? Who attacked the tribe?
자, 동물을 추상적으로 표현했는데요. 굉장히 멋진 세계를 볼 수 있습니다. 탐험 어드벤처 게임 방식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장 기대되는 게임인데요. 호라이즌 제로 던 컴플리트 에디션이 무료로 배포 예정입니다. 굉장히 대단한 게임이죠. 자, open world 방식 게임이고요. 자, 무척 기대되는 무료 게임입니다. 자, 소니가 굉장히 파격적으로 PSN으로 어, N에 가입만 해도 이 게임을 무료로 배포합니다. 이렇게 대단히 좋은 작품을 배포해서 유저들이 호응도 좋습니다. 자, 가장 특징은 호라이즌 제로 던이 기대, 기대됩니다.